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계속적으로 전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매장에서도 오신 고객님들 너무나 감사하고요. 계속적으로 뻘락지 판매하고 있고, 문어도 오늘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완도 돌문어가 2kg 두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완도 물미역입니다. 생물 물미역 보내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해삼도 오늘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1kg, 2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겨울철은 역시 매생이인 것 같습니다. 매생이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이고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통영깐굴하고 매생이 세트, 그 다음에 양식굴하고 매생이 세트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새꼬막도 판매하고 있고 꼬막 3kg씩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입니다. 드디어 오늘부터 무안해제 감태를 순차적으로 배송하는데요. 드디어 찰감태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게 들어왔습니다. 보이시죠? 굉장히 한끗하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저희 감태 정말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<coughs> 국내산 홍가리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뿔소라입니다. 국내산 뿔소라 2kg, 4kg. 그 다음에 갈치 속젓 500g도 판매합니다. 4kg부터는 통이 아닌 원물 봉지로 오징어젓하고 이렇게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.